오늘 이 말씀에서 자기의 모든 것을 주여, 이제까지는 내가 요래 해보고 그래도 아무리 주를 믿는다고 하지만서도 내게 닥친 일은 내가 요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또 이래야 될까 하고 저래야 될까 하고 해서 하나님 말씀이 내게 명령하는 것은 분명히 적이라도 말씀에 어기는 것은 못하지만서도 말씀에 어기지 않는 것은 이것도 저것도 어, 우리가 하기도 하는데, 이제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께 맡겨놓고 주님이 시키시는 요대로 행하는 것, 요거 하나만 어, 하기로 이렇게 작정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게 느끼지는 사람이 있습니까? 주여, 이제는 내게 있는 걸 주께 맡기고 주님에게 순종하는 요것을 요 시간부터 시작합니다. 넘어지면 또 일어서고, 모르면 또 행함으로 또 가르침을 받고 이 시간 시작했습니다. 요 시작할 사람이 있는지, 요 시작할 사람이 있는지, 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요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이거 등한히 하고 제가 무엇을 꿈을 꾸도 다 썩을 꿈, 망할 꿈입니다. 저는 비참합니다. 어? 요거 하지 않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뭐 제가 천하에 제일 좋은 걸 취해도 저는 죽었고, 제일 높은 걸 큰 걸 잡아도 죽었고, 세상이 우러러 보는 그 큰 일에도 죽었습니다. 아무리 제가 자기에게 대해서 잘해봐도 전능자가 하시는 것, 전지자가 하는 것만치는 못할 겁니다. 자기 모든 것을 전지전능자가 하시도록 그에게 맡기는 것보다 자기에 대한 것을 잘할 길은 없습니다. 맡기는 그것은 그 이후부터 주님이 나에게 시키시는 것 그대로 순종하면서 넘어졌으면 즉시, 즉시 거머쥐고 일어나고, 아, 내가 넘어졌습니다. 이제 다시 해보겠습니다. 일어나고, 모르면 아는 대로 행하면 그 다음에 가르쳐주고, 이러니까 우리만 할라고 달라들면 됩니다. 우리만 할라고 달라들면 됩니다. 기독자들은 핑계하지 못합니다. 못났든지 잘났든지, 예, 약하든지 강하든지 자기에게 있는 것만 다 해서 자기 일 만들려고 하면 안 되지만은 자기에게 있는 거 다 해서 주님의 계약을 근거해가지고 내게 있는 다 해서 당신 시키시는 대로 할 테니까 내일을 당신이 맡아서 잘해 주십시오 하는 거. 이러니까 암만 못나도, 암만 못나도 천하에 잘난 사람이 하는 것보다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무리 약하고 못나도 하나님에게 맡겨서 하나님이 이것을 잘 해주실 수 있도록 길이 있다고 말이에요. 그 뭐냐, 주님께 맡기고 맡기는 조건 부인 맡길 그때부터 주님이 시키시는 그것대로는 뭐 어떤 일이 있어도 죽는 일이나 사는 일이나 시키는 그대로만 순종하는 거. 우리 연약한 힘이지만은 맡기고 주님이 나에게 시키시는 여기에 자기의 전심전력을 기울인다고 하면 암만 못나도 자기 일은 제일 능하신 하나님이 잘해주시는 이 제일 잘하는 이 성공을 할 수 있고 잘 해결짓는 해결을 지을 수 있는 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기를 네가 착수할란지. 이제까지 허리멍덩하게 예, 해나온 사람은 오늘 밤부터 착수를 하고, 또 해나오다가 넘어진 사람은 넘어진 그 자리에서 있으면 헛일입니다. 즉시 일어서야 됩니다. 뜻을 모르면 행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행했으면 반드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게 나옵니다. 자, 오늘 밤부터 요 일을 내게 있는 모든 거 다 주께 맡기고 이제는 주님 시키시는 대로 지금부터 가정 문제, 부부 문제, 뭐 사업 문제, 무슨 문제든지 다 주님께 맡기고 이 시간부터는 주님 시키시는 나는 요거 하나로만 나는 성공을 하겠다. 요렇게 작정되는 사람, 요렇게 하고 싶은 사람 한번 손 한번 들어봅시다. 요렇게 하고 싶은 사람 됩니다. 됩니다. 아? 요것이 세상을 이기는 것이요. 요것이 전능자가, 전지자가 내일 해주게 만드는 것입니다. 전지전능자가 내일 해주게 만드는 것이요. 아무것도 아닌 이것이 내 힘 가지고 내일 해봤자 요만치밖에 못할 힘이라 할지라도 요 힘을 가지고 내일을 내가 하면 요만치밖에 못하지만 요 힘을 가지고 주여 내 모든 것을 당신에게 맡길 테니까 당신이 맡아 해주시면 당신 시키시는 거 요 내 힘을 다 하겠습니다. 이런 조건부로 딱 계약해서 계약에 근거해가지고서 요렇게 하면 요만 뺏기는 자기 것을 성공 못할 사람도 전지 전능자의 성공한 무한의 영혼의 성공을 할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온 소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이제 한문 기도로 다집시다. 주여, 뭐 구질구질하게 우리가 그것을 맡아서 하려고 하면 어떻게 지지분하고 애터지고 다루고 뭐 참 녹아지는지 그만 주님께 딱 맡기고 주여 시키시는 것대로 하겠습니다. 네? 백 가지, 열 가지, 천 가지 난제 그럼 다 거머쥐고 하려고 하면 참 녹아나는데 그거 다 주님께 맡겨놓고 이 시간부터 주님 시키시는 요대로 하는 거 요거 하나만 하겠습니다. 요거 맡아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작정했으니까 요걸 놓지 맙시다. 이게 큰 작정입니다. 요 작정에 확실한 기도를 하고 자유로 돌아가십시오.